경상남도가 폐업 결정을 한 진주의료원이 해마다 만성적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동급 민간병원보다 높은 임금 구조와 경영 악화에도 묵묵부답 자세로 일관해온 진주의료원이 만성적자를 자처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류보람 기자입니다.
경상남도가 진주의료원과 동일한 종합병원급 민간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의사 및 간호사에 대한 임금을 조사한 결과 진주의료원이 훨씬 많은 임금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30년 이상 장기 근속자 연봉액은 민간 의료기관보다 1,100만 원이나 높은 수준으로 고임금 구조를 띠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전국 의료원 경영 현황에 따르면 진주의료원이 전국 두 번째로 당기 순손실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지방의료원의 평균 당기 순손실액은 19억 2,700만 원. 진주의료원은 이보다 43억 5천만 원이 많은 상태로 지난 2004년부터 지속된 누적 부채가 279억 원에 달해 회생 불가능한 상황까지 직면했습니다. 의료 수익 대비 인건 비율도 82.8%로 심각한 수준입니다. 여기에 높은 임금 구조가 더해져 만성적자에 허덕이게 됐습니다. 진주의료원 노조에서는 경영 정상화를 위해 2008년부터 임금을 동결하고 고통 분담을 해왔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2011년에는 임금 총액 대비 5.5% 임금을 인상해 사실과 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지난해 8월 도비 예산 지원 요청 당시에는 자체 경영 개선 종합대책으로 무급 토요일 근무제와 전 직원 연차수당 절반을 반납하겠다고 했으나 구성원 간의 갈등으로 이 또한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만성 적자에도 불구하고 임금 체불로 지방노동청의 원장을 고발하기도 하며 고통 분담은커녕 경영 개선 노력을 하지 않는 진주의료원에 대해 경상남도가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어 폐업이라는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